이은선의 영화관.
안녕하세요. 인생을 닮은 영화를 탐색하는 시간 이은선의 영화관입니다. 이번 주는 에드바르트 베르거 감독이 연출한 콘클라베와 함께합니다. 이 과정에서 영화는 그간 가톨릭 교회가 직면했던 현대의 문제들을 각 인물들과 엮어 꼬집기도 합니다. 동성애와 이혼 등을 대하는 종교의 자세, 성추문을 비롯한 각종 비리 언급 역시 주저하지 않습니다. 로렌스의 입장에서 보면 콘클라베는 자기 의심과 여러 위기 사이의 여정을 헤쳐나가는 서사이고, 주지하듯 이는 비단 특정 종교적 상황에만 해당하는 과정은 아닙니다. 인간성, 야망, 신앙과 의심 등이 추기경들이 헤쳐가야 하는 시험의 이름입니다. 현존하는 가장 비밀스러운 종교적 절차에서 시작한 이야기이지만 콘클라베가 보편성을 획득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전체 출연 시간은 8분 남짓에 불과하지만 놀라운 존재감을 보여주는 수녀 아그네스의 역할도 중요합니다. 그는 종교 내 뿌리 깊은 남성 중심 질서의 한계를 명백히 꼬집는 캐릭터로 등장합니다. 콘클라베의 행위자가 남성 추기경들이라면 수녀들은 이 모든 상황의 목격자입니다. 어떤 비밀을 침묵하던 아그네스는 결국 당당하게 자신의 뜻을 밝힙니다. 우리 수녀들은 눈에 띄지 않아야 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께서는 우리에게 눈과 귀를 주셨고 또한 저는 수녀들의 안녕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진실을 털어놓는 아그네스를 바라보는 로렌스는 경외감을 느낍니다. 유력 후보들의 부정과 비리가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로렌스는 혼란에 빠집니다. 자신에게는 결코 없다고 믿었던 권력을 향한 욕망을 감지한 것이죠. 콘클라베를 관장하는 추기경으로서 후보들의 비리를 조사하는 것이 공정한지, 그들을 제치고 교황의 자리를 원해야 하는 것인지 그는 혼란스럽습니다. 이후 로렌스는 봉인된 교황의 방에 몰래 들어갑니다. 금기를 깬 그는 어둠 속에서 홀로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봅니다. 그리곤 어떤 진실을 향해 나아갈 동력을 얻습니다. 가장 먼저 살펴야 했던 것은 로렌스 그 자신의 마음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이은선의 영화관이었습니다.